대구 경북지역대학의 입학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내빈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내빈을 소개할 때마다 입학생 여러분들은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빈 소개에 앞서 우리 지역대학 이성철 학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대학교 미디어 영상학과 이은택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대학교 가정학과 서지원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대학교 행정학과 문병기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대학교 농학과 장종수 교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은 대구 경북지역 제25대 총동문회 황금천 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제25대 총동문회 김문한 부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총동문회 손을준 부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총동문회 오말임 부회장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대학교 법학과 동문이신 달서구의회 조철재 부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지역대학 제24대 학생회장이신 박병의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지역대학 제25대 학생회장이신 곽재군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지역대학 제28대 학생회장이신 이영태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지역대학 역대 학생회장이신 유병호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지역대학 역대 학생회장이신 이순희님 참석하셨습니다. 이분들 외에도 많은 내빈들이 참석하셨으나 시간 관계로 모두 소개하여 드리지 못한 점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종겸 행정지원팀장님께서 학사보고를 하시겠습니다.
1982년 2월 15일에는 서울대학교로부터 분리 독립하였으며 1993년부터 5년제에서 4년제로 개편되었습니다. 또한 평생학습사회 구현을 위해 2005학년도에는 학부를 단과대학으로 격상하여 현재 4개 단과대학에 22개 학과를 두고 있으며 2001학년도 2학기에 대학원을 개설한 이래 2011학년도에는 기존의 9개 학과를 17개 학과로 대폭 확충하여 명실상부한 종합대학으로서 우리나라 평생교육과 원격교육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개교 당시 5개 학과 1만 2천 명에 출발하여 현재 대학에 22개 학과 18만여 명의 학생이, 대학원에 17개 학과 1200명의 학생이 재학하고 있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규모가 큰 대학이며 교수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 자체 TV 방송국과 전국의 13개 지역대학 및 32개 시군학습관을 갖고 있습니다. 이상 학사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다음은 이성철 학장님의 입학허가 선언이 있겠습니다.
입학허가 선언문. 대구 경북지역 영어영문학과 석명옥 외 22개 학과 4,178명에 대하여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입학을 허가합니다. 2012년 3월 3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대구경북지역대학장 이성철.
이어서 입학생 대표가 선서를 하겠습니다.
선서! 선서! 우리는 학칙을 준수하고 인격을 닦음으로써 한국방송통신대학교 학생으로서의 본분을 다할 것을 엄숙히 선서합니다. 2012년 3월 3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대구경북지역대학 입학생 대표 석명옥. 바로.
공로상 조민서. 위 사람은 본교 가정학과에서 수학하는 동안 학교 명예를 선양하고 타의 모범이 되었으므로 이에 상장을 수여함. 2012년 3월 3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총장 조남철 대도.
장학증서 국어국문학과 박순남. 위 사람은 학업 성적이 우수하고 품행이 방정하여 타 학생의 모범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가 대내외적으로 위상을 제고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으므로 이에 증서와 장학금을 수여함. 2012년 3월 3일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대구경북지역대학 제25대 총동문회장 황금천. 박종순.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서정용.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이빈호, 박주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자랑스러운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신편입생 여러분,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그리고 뜨겁게 환영하고 축하합니다. 특히 올해는 우리 한국방송통신대학교의 개교 40주년을 맞는 특별한 의미를 지닌 해이기도 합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을 동시에 제공하는 우리나라 최고의 blended learning의 허브대학으로 지난 40년 동안 대한민국의 평생학습사회를 이끌어온 선도대학으로 국민 모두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는 민족의 대학, 국민의 대학입니다. 지난 시간 50만의 동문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제 우리 대학을 통해서 신편입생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아름다운 꿈이 구체적으로 실현될 수 있도록 총장을 비롯해 우리 대학 구성원 모두는 열과 성을 다해 여러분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꿈은 반드시 우리 대학을 통해서 실현될 것으로 믿고 기대합니다. 지혜의 시대를 여는 지식 네트워크의 중심대학, 우리 대학의 비전입니다. 지혜의 시대를 활짝 열어 국가와 민족을 위해 더 크게 봉사하는 신편입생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의 신편입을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한국방송통신대학교 입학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평생교육을 선도하는 방송대학에서 새로운 인생의 출발을 선언하는 여러분을 만나 축하의 말씀을 드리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이 선택한 국립한국방송통신대학교는 원하는 모든 국민에게 질 높은 고등교육의 기회 제공이라는 높은 뜻을 가지고 1972년에 대한민국 최초의 원격 교육대학으로 개교했습니다. 개교 이래 지난 40년간 50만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으며 현재 다양한 직업과 연령대의 재학생 17만 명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제 어디서나 원하는 모든 이에게 평생을 통한 학습 기회를 제공하는 열린 교육의 산실로서 우리나라 고등교육 발전의 한 축을 담당해왔습니다. 국내에서는 고위공무원 출신 대학 5위, 국가인재 DB 등록자 보유 4위의 대학으로 부상하였고, 해외 교육기관들은 우리의 세계 수준의 최첨단 원격 교육 시스템을 벤치마킹하고 있습니다. 친애하는 입학생 여러분, 여러분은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자기 변화와 평생 학습에 대한 남다른 열정과 의지를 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도전은 여러분 자신의 희망을 실현함은 물론 우리 사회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바람입니다. 이 자리에 모이신 여러분은 우리나라 각계각층에서 다양한 직업을 가지고 소중한 삶을 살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이러한 사회활동과 학업을 병행하다 보면 힘들고 고단할 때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 때일수록 더욱 용기를 내시어 여러분이 꿈꿔온 목표들을 반드시 이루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꿈을 이루어가는 여정에 방송대학이 든든한 동반자로 항상 함께할 것입니다. 오늘 방송대학에 입학하신 여러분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리며 방송대의 무한한 발전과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은 이성철 학장님께서 환영사를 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편입생 여러분, 우리 대학에 처음 오늘 발을 들이신 분도 있고요. 또 이미 우리 대학에서 학위를 한번 하신 분이 다시 들어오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대학이 굉장히 특이한 것이 다니다가 말았다가 또 다니다가 말았다가 그러면서 지금 학과만 3번, 4번 바꿔가면서 오늘 입학식만 6번째 참가한다 이런 분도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속성을 갖고 있는 대학인데요. 우리 대학을 표현하는 말로 첨단대학, 민족대학, 그 다음에 열린대학 이렇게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첨단대학, 열린대학, 민족대학 이렇게 얘기하는데, 민족대학이라고 하는 건 우리가 재외동포교육을 일부 전담하고 있었고, 그 다음에 이번 올해 내년부터 해서 재외동포 교육을 굉장히 많이 우리 학교가 허브대학으로 가져가겠다라고 해서 그 민족대학이라고 하는 걸 구현하기 위해서 굉장히 애를 쓰고 있습니다.
다음은 황금천 총동문회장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예, 오늘 이렇게 또 신입생으로서 편입생으로서 우리 한국방송통신대학에 입학하게 된 것을 축하드립니다. 오늘 우리 입학한 우리 한국방송통신대학은 학비가 가장 저렴하고 우리 대학에서 국립대학이면서 가장 좋은 대학에 여러분이 입학하신 겁니다. 그래서 긍지를 가지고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과를 얻어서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2012학년도 한국방송통신대학교 대구경북지역대학 입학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신편입생 여러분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